요한복음 12장 37절에서 50절 말씀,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믿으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까지가 요한복음의 전반부입니다. 요한복음의 전반부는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을 나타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신을 증거하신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7절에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였는데 그 이유가 구약 선지자의 말씀을 이루려 하신 것이고 또 이사야를 통한 저주가 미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큰 소리로 외쳐 말하길 나를 믿는 자는 곧 아버지를 믿는 것이요 이것이 영생이라고 믿지 않으면 영원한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심으로 요한복음의 전반부가 끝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구원 역사를 경영하실 때는 새로운 일을 많이 나타내셨습니다. 성경에서 많은 이적이 나타난 시대에 구원 역사가 새로운 단계로 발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 백성의 하나님이 되셔서 바로를 심판하신 일을 통해서 큰 이적으로 자기를 증거하셨고 그리고 그 증거로 후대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하도록 하셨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하여 그들을 멸망시키고 남은 자들을 통해서 메시아의 구원 시대를 말씀하실 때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이 친히 많은 표적으로 자기를 증거하십니다. 신약시대에 이르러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을 통해서 많은 표적을 행하게 하시고 생명의 역사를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좌 우편에 오르시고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설립하셔서 사도의 시대를 여셨습니다. 그 시대 이후로 표적의 시대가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도들 시대처럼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시대처럼 오늘 교회에도 동일한 역사가 간혹은 나타나지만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긍휼하심의 은혜일 뿐이지 그것은 표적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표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능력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 시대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시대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이렇다 할 표적을 교회에게 주시지 않는 이유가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 역사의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때는 오는 시대의 영광을 그 표적을 통해서 크게 증거하셨고 이후에 표적이 없는 것은 그 시대에 속한 영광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고 아들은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했던 영광의 나라를 세상에 설립하셨습니다.
아들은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을 생산하기 위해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표적이라는 것은 놀라운 기적이 아니라 오는 세대를 가져오는 능력입니다. 어떤 시대가 올 것인지를 그 표적을 통해서 세상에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서 세상에 생명과 영광을 주셨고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을 대면하고 그와 함께 먹고 마시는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서 많은 표적을 나타내셨습니다. 물론 그가 세상에 임하신 것부터가 설명할 수 없는 표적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혼인집의 신랑으로, 세상에 임하신 하나님의 생명의 떡으로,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으로 자기를 증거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끝까지 믿지 않았다고 본문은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그들이 믿지 않은 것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이루려 하는 것입니다. 본문 37절에서 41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러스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니라. 이 내용은 이사야 52장과 그리고 53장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이 내용을 다 읽어야 되겠지만 그 중에서 53장 1절에서 3절 말씀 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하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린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오늘 본문은 이 말씀을 이루려고 했다고 증거합니다. 본문 41절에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고, 이사야가 보았던 분이 곧 그리스도라고 구약의 여호와와 예수님을 일치시켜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2장 그리고 53장에서 종말에 나타내신 메시아는 고난을 받고 죽음에 이르도록 낮아지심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서 많은 사람을 구원할 종으로 설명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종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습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종을 통해서 많은 능력이 나타날 것이라고 선지자가 전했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다고 증거합니다. 이 말이 이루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을 행하셨지만 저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가 유명한 사람이었으면 많은 사람이 믿었을 것입니다. 그는 구약의 기준으로 보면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었습니다. 구약시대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거역하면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거역한 자들을 사르는 하나님의 심판이 따라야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멸시와 천대를 받을 때에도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면에서 그는 구약의 선지자적인 영광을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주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하셨는데 구약의 모세만 거역해도 땅이 입을 벌려서 심판을 했어요. 그를 거역하였지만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양이 없다고 말한 것입니다. 구약 때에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그가 하나님의 영광이어서 그를 거스리면 하나님의 심판이 따랐는데 지금은 아무런 일이 없기 때문에 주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자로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양이 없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양이 없는 이 사람을 통해서 많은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는 어느 시대에도 행한 적이 없는 표적을 행하셨고 그 수에 있어서뿐만 아니라 그 권능에 있어서 구약의 어떤 선지자와 비교할 수 없는 일을 하셨습니다. 주님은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라는 말씀으로 자신의 권능으로 말씀하셨고 그가 원하셔서 그를 따르는 백성을 먹이셨고 죽은 자를 살리셔서 아버지께서 행하신 일을 아들이 행하신 사실을 친히 나타내셨습니다. 그런데도 그 백성은 믿지 않았습니다. 이 모습이 구약의 선지자가 탄식한 그대로 이루어졌다고 요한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38절에서 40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였더라. 이 내용은 이사야 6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의 배경은요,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가 아주 번성했을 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가 찼기 때문에 북쪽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선지자가 하늘이 열리고 하늘 성소에 계신 하나님을 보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죄가 많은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이스라엘이 완전히 황폐되도록까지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멸망해도 그루터기는 남겨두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멸망을 선언한 이사야 6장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멸망 후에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 선지자가 선포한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멸망의 무렵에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의 멸망을 말씀하시고 거룩한 씨로 남은 자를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 당시에까지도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전에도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보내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이적과 표적을 행하셨을 때도 여전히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과거 출애굽과 애굽을 나와서 광야 시대까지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행위는 자기 백성을 위한 은혜와 권능의 일이었습니다. 그 많은 것을 보고도 끝내 그들은 믿지 않았고 결국 광야 황무지에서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때가 되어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는데 선지자의 저주대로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관리 중에 믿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42절의 말씀을 보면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사도행전에서는 허다한 제사장 무리들도 믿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핍박을 받을 때에 많은 무리들이 돌아오는데 그 중에 제사장의 무리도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관리들이 믿었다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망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주님을 영접합니다. 심지어 관리까지라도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두려워해서 드러내고 고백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요한복음은 관리 중에서도 믿는 무리들이 있다고 기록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나타났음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의 주제는 하나님의 은혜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물의 모든 것을 이루시고 그리고 친히 세상의 생명의 빛으로 계시고 말씀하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가 지으신 만물을 통해서 자신을 친히 증거하셨지만 세상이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친히 세상에 오셨고 그를 믿는 자는 혈통을 따른 이스라엘과 다르게 이로부터 지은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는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는 어두운 세상에 빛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세상이 그를 거절했지만 관리 중에 믿는 자가 많았다고 기록하므로 자기 백성은 빼앗기지 않는 분이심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영광은 이스라엘 중에 있는 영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출교를 당하면 이스라엘 백성의 특권을 박탈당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의 영광과 특권을 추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고 이스라엘의 관리들을 두려워하는 것은 사람의 영광을 구원하는 것이라고 대비시켜서 말씀합니다. 관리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무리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모세를 떠나 예수님께 오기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믿음의 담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출교시킬 당국자들의 권세를 두려워해서 믿음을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모든 것이 다 변합니다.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장례에 참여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숨어서 예수님을 믿었는데 그는 향 100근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장례식을 치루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그가 잡히시던 밤에 도망쳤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신 뒤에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담대히 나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했고 주의 영광을 드러냈습니다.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은 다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먼 이방 땅의 헬라인도 예수님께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한 관리 중에 허다한 사람들이 그를 믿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세상에 두려움이 가득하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을 통해서 세상의 빛의 자녀가 생산되는 것이라고, 그리고 정말 어두움 가운데 있는 속에서도 나타나는 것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어둠처럼 캄캄한 관리들 중에서도, 그들을 정말 믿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 중에서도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서 믿는 자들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4절부터 예수님께서 세상을 향하여서 또 이스라엘 향해서 외치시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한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느니라 하시니라. 이 외침은 많은 표적을 행하시고 나서 그를 믿지 않는 이스라엘 사람에게 외치신 것입니다. 그들에게 믿으라는 마지막 권면의 외침입니다. 예수님께서 외쳐 말씀하시기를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는데 이 아들은 아버지 품속에 계셨고 아버지를 대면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러니 아들을 보면 아버지를 보는 것이고 이 아들은 아버지를 보고 아버지의 모든 일을 행하기 때문에 아들이 하는 일은 곧 아버지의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앙을 책망하시면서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나를 믿는 것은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라고 거듭해서 권면하십니다. 구약 이스라엘 백성은 휘장밖 일곱 촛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시내산 빽빽한 구름 가운데 가리어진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을 통해서 아버지를 세상에 나타내십니다. 그래서 아들을 보는 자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고 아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은 아버지와 함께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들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자신과 함께 거하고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공동체를 만드시려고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믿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아들을 믿지 않는다고 해서 당장 세상에 심판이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신 것은 세상을 구원하셔서 그의 백성을 생명의 교제 가운데 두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아들은 세상을 심판하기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메시아가 오시면 그때가 세상의 심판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아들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심판이 영원히 지체되는 것은 아닙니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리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주님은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심판의 때가 아닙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완악하게 주님을 거절했어도 남은 무리를 위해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비록 세상에 어둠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남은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때까지 심판은 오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때가 되면 아들은 무서운 권능으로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구원의 때가 끝나면 그가 심판하시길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 말씀을 믿어 영생을 얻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자신의 말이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이니 내 말을 듣고 영생을 얻어야 한다고 거듭해서 말씀하심으로 요한복음의 전반부를 끝맺으십니다. 이렇게 요한복음의 전반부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오늘 우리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의 깊게 생각하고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많은 표적을 행하셨는데도 믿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을 두고 탄식을 하셨습니다. 그래도 그때는 예수님의 부활의 표적 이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부터 아들이 오기까지 여러 시대에 많은 표적을 행하셨어도 예수님의 부활 표적과는 비교될 수 있는 표적이 없습니다. 이 부활의 표적은 죽음의 세계를 새롭게 짓는 것이고 하늘의 세계를 여는 표적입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셔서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광을 주시고 그의 영을 우리 가운데 부으심으로 땅에 있는 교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영원한 교제를 우리에게 선물하셨습니다. 교회에게 주신 부활은 전무후무한 표적이며 생명입니다. 단순히 놀라운 일이 아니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그분이 생명의 주님이라는 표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의 죄 때문에 죽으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부활하셔서 아버지께로 가셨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자기 몸으로 행하신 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그 생명의 능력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가 이런 큰 표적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다시는 우리에게 나타날 표적이 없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의 저주를 우리의 경고로 삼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도 하나님이 버리셨거든 너일까 보냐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면서 경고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많은 표적과 권능이 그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끝내 하나님을 거절해서 멸망했습니다. 그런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는데도 그를 거절했습니다. 우리들은 이스라엘처럼 어리석음으로 주님을 거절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표적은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죽을 육체까지라도 그의 영광으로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의미로 생명의 능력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먹고 마시는 것이 우리의 생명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런 것을 귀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땅의 질서 안에서 장자이기 때문에 땅의 것을 먹는 것이 그들의 축복이고 땅의 것으로 사는 것이 그들의 영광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보좌 우편에 취임하신 아들의 영광의 빛을 보았습니다. 우리들은 주님을 믿고 따라야 됩니다. 우리는 먹고 마심을 사모하면서 현실에 만족하며 살아간다면 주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의 현실에 만족한다면 이것은 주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먹고 마시는 것을 기쁨으로 여긴다면 그것 또한 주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늘의 것을 사모하고 이 땅에 우리의 생명이 끊어진다 할지라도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관리들이 믿으면서도 이스라엘의 영광 때문에 믿음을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또 많은 사람들이 자기 양심을 따라 믿음을 고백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세상을 향해서 그리스도인 되었음을 나타내지 못하고 믿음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도 형식 있는 그리스도인처럼 보이지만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그런 믿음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듣고 있는 이 말씀을 잘 듣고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통해서 세상에 말씀하셨고 지금은 아버지께 가셔서 주의 영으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람과 간격이 있을 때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사람들은 선지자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뜻을 배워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뒤로는 그런 간격을 없앴습니다. 주님이 영광의 생명의 빛으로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어린아이까지라도 하나님의 아들의 구원자 되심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구약의 모세도 이사야도 온전한 영광을 보지 못했지만 우리는 보좌 우편에 취임하신 영광의 빛 가운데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자신의 믿음을 바르게 세우지 못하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근심하고 주님의 살과 피로 주신 생명의 교제에 참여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면 주님 오실 때 얼마나 큰 벌을 받을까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 욕심을 추구하면서 그리스도를 헌신짝처럼 버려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은 구원의 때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오래 참으십니다. 우리를 위해 죽음을 맛보시고 약한 자가 되셔서 멸시와 천대를 받으신 그분, 자기 백성의 구원을 위해서 모든 저주를 자기 몸에 채우신 그분, 그분이 지금도 죄인을 위해 오래 참으십니다. 그러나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는 연약한 분으로 세상에 오지 않습니다.
지금도 오래 참으심으로 죄인을 부르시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권면하심이지만 다시 오실 때는 심판의 주님으로 오십니다. 주님이 심판의 얼굴로 우리를 대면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주님과 함께 생명의 능력을 누리지 못하면서 후에 천국에 가리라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현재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생명이요 능력이며 영광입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생명의 말씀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오시도록까지 우리 안에 계셔서 영원한 사랑의 교제로 말씀하시는 주님을 우리의 생명의 주님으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로 살았던 것처럼 나를 먹는 자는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위해 자신의 살과 피의 교제로 우리의 먹고 마심을 거룩하게 하신 생명의 주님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빼앗을지라도 주님께서 주신 생명과 평안은 빼앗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셔서 말씀하시는 주님을 기뻐하시고 그 영광의 나타남을 소망하면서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